오늘은 경찰행정학과 등급 수시 이 차 합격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거듭되는 취업난으로 공무원을 희망하는 학생들이 늘어나면서 경찰행정학과, 소방공무원학과, 무역학과 등 공무원 시험을 보는 학과들의 경쟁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낮은 경쟁률 혹은 특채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인데요. 그 중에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학과가 경찰행정학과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은 학교별 경찰행정학과 등급 알아보면서 수시 이 차 준비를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경찰행정학과 수시 이 차 N 사 년제 대학교 등급 컷까지. 먼저 경찰행정학과는 학교마다 등급의 차이가 많이 납니다. 경찰행정학과 등급 잘 알아보고 지원을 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눈치 싸움의 시작이기도 한 입시철이니 평균적인 합격 등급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경행과 준비하는 학생들은 비교 분석하여서 성적에 맞게 지원해보세요. 경찰오대 대학 경찰행정학과 등급은 경찰오대 대학 개설된 역사도 오래됐고 경찰행정학과를 나와서 간부시험, 공무원 합격을 제외하고도 국방부, 사이버수사대, 경찰, 공무원 등 다양한 분야로 진출된 학생들이 많은 학교이기도 합니다. 인아웃풋이 잘 되어 있는 학교로 동국대학교의 경우 일 등급, 경기대 원광대의 경우는 일에서 이 등급, 용인대학교와 계명대학교의 경우는 이 등급 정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경찰행정학과 순위와 등급별로 사 년제 대학교를 분류하자면 일 등급 동국대, 이 등급 경기대, 한국해양대, 가천대, 용인대, 건국대, 계명대, 영남대, 삼 등급 순천향대, 조선대, 한세대, 동서대, 목포해양대, 원광대, 중부대, 한남대, 동의대, 건양대, 선문대, 대전대, 대구대, 나사렛대, 세명대, 전주대, 사 등급 동양대, 목원대, 부산의대, 동신대. 사실상 경찰행정학과의 경우 일에서 삼 등급 컷이 아니라면 취업에서 학교 네임밸류로 취업에 도움이 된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전문대 경찰행정학과 등급 및 수시 이 차 지원. 경찰행정학과를 통하여 경찰행정특채에 지원하고자 하는 학생들은 대부분 전문대에 지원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삼 등급 컷의 경우 구급 준비 시 특채보다는 일반 공채가 더 유리하기 때문인데요. 수학, 한국사, 영어가 완벽하지 않다면 특채를 통해서 지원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경찰행정학과 전문대는 경찰행정학과 전문대 오산대학교, 김포대학교, 신안산대학교, 충남도립대학교, 경북과학대학교, 경북전문대학교, 선린대학교, 계명문화대학교, 대구과학대학교, 수성대학교, 대덕대학교, 한국여상대학교가 있습니다. 경찰행정학과 사 년제 오 대 대학이 아니면 경찰행정학과의 경우 동국대학교, 원광대학교, 계명대학교, 경기대학교, 용인대학교가 높은 점수와 함께 유명한 이유는 바로 총동문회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공공서장에서부터 공공북부지방청 청문 담당관, 공공지방경찰청 경비교통과장, 공공대학교 부총장, 공공대학교 교수 임명 등 다양한 전문 분야에서 선배들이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동국대학교를 제외하고 서울 밖에 있음에도 등급이 높은 이유입니다. 경찰행정학과 등급 상관없이 편입은 어떨까? 등급이 낮다면 이 년 동안 공부를 하고 삼 학년으로 사 년제 경찰행정학과에 편입을 생각하는 학생들도 많습니다. 실제로 경찰행정학과 편입의 경우 오 대 대학, 지방권생들이 일반학과에 비하여 많은 편입니다. 때문에 편입생 모집을 많이 합니다. 경찰행정학과 등급이 낮은데 사 년제를 가고 싶다고 하면 편입 가능합니다. 남실용의 경우 가산점 자격증 취득과 무도실습, 경찰행정 특채 준비 및 어학을 통하여 편입을 지원합니다. 경찰행정학과 사 년제 브이에스 특채 지원 때문에 등급이 낮다면 일반 사 년제를 준비하기보다는 전문대학을 통해서 특채를 준비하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경찰이 되려면 경찰대학교를 나오는 것 외에는 경찰 공무원 시험이 답입니다. 서울 신설동에서 경찰행정 특채 자격과 함께 특채 위주로 수업을 받고 가산점 자격증 취득, 편입 어학관리, 취업 연계까지 가능합니다. 전문대와 동일하게 학위가 나오기 때문에 특채를 준비한다면 멀리 가지 말고 서울에서 준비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